샤인머스캣이라는 포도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포도는 한 송이에 만 원이 훌쩍 넘는데도 잘 팔려나가는데요. 같은 포도인데 어째서 이 포도는 이렇게 비싼 걸까요? 우선 샤인머스캣은 다른 포도보다 기르는데 훨씬 더 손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 이 포도는 껍질째 먹을 수 있고 씨도 없습니다. 다른 포도보다 당도도 높죠. 이런 포도를 만들려면 비료도 많이 주고 일일이 알도 자주 솎아줘야 됩니다. 더 큰 이유는 인기에 비해 생산량이 아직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샤인머스캣은 비교적 최근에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인 이천십팔 년부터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어쩌면 내년부터는 이 샤인머스캣 가격이 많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내년부터 생산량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샤인머스캣의 재배 면적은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까지 무려 일곱 배가 늘었습니다. 수익성이 좋다는 소문이 돌면서 매년 재배 면적이 두 배 가까이 늘고 있습니다. 나무를 심고 이 년이나 삼 년은 지나야 수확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년이나 내후년부터는 샤인머스캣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단기간에 재배 면적이 늘어나니 공급이 한꺼번에 너무 많아져서 가격이 폭락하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가 벌써부터 나오는 겁니다. 값이 합리적으로 내려가는 것은 좋은 일이겠지만 한꺼번에 폭락하는 건 소비자 입장에서도 결코 좋지 않습니다. 가격에 맞춰 만든 질 낮은 포도가 늘어날 위험이 있고, 이렇게 농업이 불안해지면 장기적으로는 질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가들이 점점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농촌에서는 특정 작물로 한꺼번에 많은 농민들이 몰려 생산이 급증하고, 그러면 가격이 폭락해 농민들이 큰 피해를 보는 일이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로니아가 대표적인데요. 왕의 열매라 불리며 건강식품으로 각광받았던 아로니아는 이천십삼 년부터 단 사 년 동안 생산량이 칠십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인기가 많아지자 수입되는 양도 크게 늘었죠. 그러자 가격이 폭락해서 올해부터는 대부분의 농민들이 아로니아 수확을 포기했습니다. 블루베리도 같은 패턴을 보였고, 정부가 쌀 대신 키우라고 장려한 양파와 마늘도 올해 가격이 폭락해 농민들이 큰 피해를 봤습니다. 왜 이런 일이 해마다 반복되는 걸까요? 이유는 공급량에 대한 관리가 안 돼 농산물 가격의 변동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받을 수 있는 값이 크게 변하다 보니 농부는 당장 수익이 높다는 작물로 쉽게 옮겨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자체에서도 보조금을 줘가며 이를 장려하죠. 그렇게 특정 작물로의 쏠림 현상이 심해집니다. 게다가 농산물 개방 이후엔 수입 농산물의 영향도 매우 커졌습니다. 농부는 전체 생산량이 얼마나 될지 알고 농사를 짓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자신이 생산한 농산물을 직접 시장에 팔지 않기 때문이죠. 농부와 소비자 사이엔 가락시장 같은 큰 도매시장부터 소매상에 이르기까지 여러 유통단계가 있어서 농부는 주로 생산만 하고 수많은 중간 상인들이 판매에 개입합니다.
전체 생산량과 가격이 앞으로 얼마나 될지 누군가는 예측을 하고 조정을 해야 하는데 농부 개인은 그런 상황을 알 수 없고 중간에 있는 상인들도 정부도 이런 일을 하기엔 역부족입니다. 농부는 시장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채로 소득성이 높다는 작물로 몰리고 그러다 가격이 폭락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이런 악순환을 피하기 위해서는 농업구조의 근본적인 전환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농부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해 농업의 문제를 해결해보자는 시도가 있습니다. 농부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펀딩 플랫폼인데요. 농부가 농사 계획을 세워 올리면 소비자들은 그걸 보고 펀딩을 하고 농부는 그 돈으로 농사를 지어 수확한 농산물을 이들에게 보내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농사가 좋아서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사실은. 농사를 잘 짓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이게 먹고 사는 문제랑 걸려있다 보니까 내가 지은 농산물이 얼마를 받는지 되게 중요한 이슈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떤 농사를 지었더니 돈을 많이 벌었어. 뭐가 돈이 된다더라. 거기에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이 농부의 농사 계획을 보고 먼저 선투자 또는 예약 구매를 한다는 것은 농부에게 안정적인 영농 자금을 마련을 해주는 것과 동시에 안정적인 판로가 만들어지는 거게 되거든요. 그러면 농부는 안정적으로 농사를 지을 수 있으니까 시장에서의 공급 과잉이나 또는 적정하지 않은 가격을 받게 되거나 그럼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불안함들을 없앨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농부가 안정적으로 농사 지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일은 곧 우리가 더 좋은 먹거리를 먹을 수 있도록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은 먹거리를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에서 출발한 일이기도 한데요. 계속 농부를 만나보니까 어, 이 농부가 별다른 걱정 없이 농사 지을 수 있어야 농사에 더 집중할 수 있고, 농사에 집중할수록 농산물의 품질은 올라가는 거는 당연한 이치인 것 같아요.
현재 농업은 지속 가능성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가 먹는 음식도 더 위협받게 될 것입니다. 더 맛있고 건강한 샤인머스캣을 합리적인 가격에 더 오래 맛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런 대안에 대해서도 조금 관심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요? 내 삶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지식 이야기가 조금 더 궁금하시다면 그거앎 채널을 구독해주세요.